또 여기 있어. 삼 분 오케이. 뭘 삼 분에 또, 또 박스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. 너 삼 분 오케이야? 육개장이야 너? 장이야 너? 장이야 너? 장이야 너? 너 육개장이야? 응? 너 삼 분 오케이 전자레인지 푹 돌리면 어떡하려고 그래? 응? 간편하게 즐기세요. 삼 분이면 오케이? 분이면 오케이? 분이면 오케이? 분이면 오케이? 어? 팔십육 그램? 응? 너 여기서 계속 있을 거야? 응? 왜 이렇게 계속 여기 서 있어? 니 저렇게 좋은 집도 딱, 어? 니 집 사줬잖아. 십만 원 넘는 거. 근데 여기서 계속 뭐 하는 거야? 이거, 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그치, 가져간다, 이거? 가져간다? 가져간다, 이거? 가져간다? 빨리 가져가야지, 집. 집, 집 저기. 집 저기 가져와야지. 집 저기 있어. 어? 집 저기 있다고. 어? 리치야. 뭐해? 집 가져와야지. <laughs> 야, 너 얼굴 좀 귀엽다. 얼굴이 갈수록 똑딱고, 갈수록 똑딱고, 갈수록 똑딱고, 갈수록 똑딱고, 갈수록 똑딱고. 어, 뭐야, 어, 무서워, 어, 무서워, 어, 무서워. <laughs> 야, 너 이놈아, 너 사람 놀래키.